루시우 컷.
디바 개피. 디바 개피.
브리기테 컷. 브리기테 컷.
메르시
아, 메르시 안.
메르시 짤, 메르시 짤.
이제 바꾸자.
공격을 준비하십시오. 영웅을 선택하십시오.
갈등만 우리를 진화시킨다. 와가 교시스
5, 4, 3, 2, 1. 공격을 시작합니다. A 거점을 점령하십시오.
적들이 정면에서 오고 있어.
젠야타 짤.
필요하다면 내가 직접 거점을 점령하겠다.
라인
아이고, 애들 나왔다. 한조랑 그래. 뒤에.
저 그냥 빠졌어. 라인필 라인필.
야, 하나만 바꾸자. 못 이길 것 같아.
한조 컷 가자.
죽지 말자, 도피야.
아, 뭐야, 왜 자꾸 뛰어. 아, 부착 부착. 아.
지금이야. 아, 씨발.
야, 오바야 진짜. 이거 몇 명 따는데.
아, 탱커 좀 해.
좀 낫군.
아, 도피야 바꾸자.
네, 제가 할게요.
합작해줘.
죽고 나서 바꿀게요.
야, 가자 가자 가자.
그냥 궁 한번 두민이 궁 한번 쓰세요 그냥. 70%면 쓸만해.
젠야타 짤.
게이드. 이제 해줄게. 야산이 뒤로 좀만.
메르시 개피 나이스. 라인 짤.
네. 궁 한번 쓰고 바꾸자.
네.
이거 아주 기분 좋은 거.
공격력.
오샹 아니야.
거점을 점령했습니다.
못 따라가는데?
라인 짤.
아, 어, 보고 있어.
아, 디바이트, 디바이트. 아,
부활시키는 중.
겐지필, 겐지필, 겐지필. 겐지 필이라는데?
야, 화물 좀 밀자. 야타니 화물 밀어야 돼, 님이.
나 물렸어, 나 물렸어.
야타니 화물 님 고정이야.
2층에 여기 트레 있거든? 아닌가? 아니네.
야, 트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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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씨알! 화물 고정하라고!
야, 화물 진짜 가지를 않는다.
트레 짤.
납작해져.
아, 필, 나이스. 겐지, 겐지, 겐지.
지금 왼쪽에 메르시 대요.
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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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필.
이거 궁 쓸까요? 아니면은 탱커로 바꿀까요?
와, 실화야, 뭐야.
아, 님 판단에 맡긴 해. 자.
전투는 졌다. 전쟁은 이긴.
4딜은 근데 좀 아니지 않나. 위도가 캐리하면은 밀 수 있거든요?
아니.
겐지 궁 킬 때 발키리 켜줄게.
영웅이여, 일어나세요.
상대 발키리.
뭐야, 저 어디로 가? 물렸어요?
영웅은 죽지 않아요.
천천히.
윈스턴 개피.
난 다시 일어선다.
아, 실화야? 필. 겐지 필이다, 가자. 아, 물렸다, 물렸다.
마이크, 마이크 켜요, 마이크.
물렸어, 물렸어, 여기.
마이크, 마이크. 제가 차단해놨어.
아니, 이면 안 죽어. 내가 힐 주고 있어서 안 죽어. 버프, 원컴 각이야.
나 용검 끄고 빠질게. 뺄게 내가. 발키리 쓰고 용검 쓴 다음 안 되면 내가 야타로 바꿀게.
아! 해봐. 네,
아, 이거 루시우 비트 돌 텐데 이러면 씨발. 큰일 났네.
여기 개빡칠 것 같은데?
아직 안 끝났다.
야, 상대 브리기테 뺀다. 공버프 계속 꽂아줘야 돼. 딸피 돼도. 지켜받고 가면 되겠다. 아, 이러면 계속 공버프 주면 되겠다. 겐지 봐줄게. 겐지 반피. 겐지 반피.
영웅님, 일어나세요.
포프 좋아.
죽지 않아요.
루시우 컷!
디바 개피. 디바 개피. 디바 개피.
브리기테 컷! 브리기테 컷!
나이스. 하늘에 메르시.
메시필, 메시필. 아, 메시필 아니야?
메르시
왼필이야.
메르시 반피.
짤, 메르시 짤.
디바 디바.
난 날들이 후회된
이제 바꾸자.
어, 바꿀게.
겐지가 바꾸기 좀 그런데, 겐지가. 상대 초월 없어서. 손님.
이런 거
한 마리만 해주세요.
부산은 다 잘하고 있어.
있었는데
딜러들 다 잘하고 있어서. 좀, 야, 윈스턴 부좋아. 나이스. 윈스턴 반피. 윈스턴 빠진다, 이거.
겐지필, 겐지필.
오케이, 겐지필, 버프.
둠피야, 좋아 받아가.
그렇지, 그렇지. 하나 더.
둠피 좋아 받아가. 좋아 줬어, 너?
상대 겐지, 상대 겐지.
메르시 짤, 메르시 짤.
겐지 한 대. 겐지 반피.
모이라 짤, 모이라 짤.
둠피.
어, 뭐야.
겐지 부좋아야.
잠시만.
아깝다, 모이라 개피.
뭐라 컷.
나이스.
브리 부좋아.
땡기면 좋아할 가능한.
필요 없어. 브리 낙사.
화물, 화물.
지금이야!
좋아 줄게.
아야!
오, 감사합니다.
좋아 줬어. 디바 부좋아.
안 끝나.
디바 부좋아. 디바.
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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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모라필, 모라필.
송하 부좋아.
뒤에 달렸으니까 기대하세요.
모이라 개피.
선생님 뒤에 겐지!
모이라 부좋아. 겐지 부좋아.
방금 누구 이거 안 죽어, 안 죽어.
모이라 컷. 아이고, 나 컷.
이거?
야, 거기서 힐 주는 거 좀 위험하다.
아니.
아직 시작도 안 했.
이거 둠피 언제 와? 아, 트레가 비빌 수 있겠다. 트레 주워받아가요.
무슨 소리 나.
위에 둠피 있다.
위에 둠피 사운드.
내려갔다, 내려갔다.
어, 야. 모이라 부좋아. 아, 둠피 부좋아 닫아줄게. 둠피 부좋아. 들어가봐.
비공 고차. 뒤에 불이?
씨발 족같네. 나이스 브리컷.
맛있게.
할만한데?
나 물렸어, 나 물렸어.
제발.
우리 메르시.
아, 멋있겠어. 제발.
둠피 개피.
아,
둠피 컷, 둠피 컷.
아, 나 물렸네.
라인 개피.
라인 컷, 라인 컷.
나 도착.
주워줄게.
브리 컷.
디바, 디바. 라스트 디바. 화물 붙으면서. 그러면 루시우. 나이스. 루시우 개피.
왔어. 왔어.
아, 나 죽었다.
힐.
살릴 수 있나?
제발, 야, 그렇게 죽으면 안 돼요. 살리면 캐리 가네?
오케이, 오케이.
제발! 야, 살렸다, 씨발, 너 죽었어.
모이라 컷.
아, 안 돼.
까비, 까비.
많이 밀었다. 그러면은 많이 밀었어.
궁극기 충전 중이야. 점수 2대 0. 공수 변경.
뭐야, 룩삼님? 룩삼님, 빨리 탱커 해주세요. 좀, 모스가 많네요, 탱커 모스.
야, 딜 동의 탱커 하자.
나 딜 은이었는데 계속.
난 딜 금이었어, 계속.
아니, 룩삼님 부캐라고 지금 뭐 하는 거예요? 빨리 바꿔.
<laughs> 본 게임 개귀엽다. <laughs>
아니, 할 수 있으면 탱커 하자. 어?
나 라인은 내가 잘 못해. 힐러는 할 수 있는데 내가 메르시 되긴 해. 근데 야타 되는 분 있나? 아, 내가 딜동이네 지금은. 아까 야타로 바꿔서. <laughs> 씨발 너가 해 개새끼야. 너가 해 빨리.
오케이.
위도네 화이팅. <laughs> 뭔 말을 하려고 했는데 까먹었어.
둠피 있어요. 위도우도 있고.
알고 있는데?
안 보인다, 안 보인다. 빼자, 빼자. 무서워.
정말 윈서 왼쪽 2층 점프.
위도우 못 떴다. 아깝다.
야 두피 나 본다.
방금 쳤어. 두피 완피.
컷, 컷.
내가 맞아줬지 이제.
나이스. 방금 칠 수 있어요?
아야, 위도커, 위도커. 야, 나 물렸어, 나 물렸어. 얘 물렸어.
천천히.
나이스.
컷, 컷.
나이스, 눈피.
오이 메르시.
방금 쳤고.
메르시 원챔. 오이. <laughs> 개잘해 개잘해. 대박 대박. 케어 쌌다.
아, 둠피님 거기 다 갔어, 애들.
빠져 빠져. 꼬마 꼬마야 꼬마야.
Thank you, thank you. 4달러, 4달러.
이곳이 LIB 메인딜러. <laughs>
죽는다. 무리했다. 죄송합니다.
정면 위에 위도. 야, 호텔방으로.
아, 저 오버야, 디바 매트릭스 구나.
야, 다 떠물려. 야, 다탄 타거든? 준비할 때면 준비해봐.
아, 공버프 주고 있어. 공버프 주고 있어.
껐어.
공버프. 아, 공버프 주지 말고.
바필인데. 아, 너무 아까운데?
케어할 것 같아.
바필이었는데.
피가 확 갈 줄은 몰랐다 내가. 미안해.
아니야, 어차피 좀 에바였어.
거점을 잃었습니다.
뭐야, 위에 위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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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님들. 위도, 똥 끄대, 위도. 에라인님만 천천히. 뒤에 원숭이가 지진다. 2층 간다.
아, 위도 딱 필인데 저거 진짜로. 아.
꼬마야 죽지 마렴. 야타 거기 케어 안 돼요.
필인데?
아이고.
방법이 없어.
아 씨발, 우리 자꾸 이상하게 잘려. 진짜 개빡쳐.
나 궁 있어.
이거 진짜 화날만해.
못됐는데 이거 3번쯤 가까워서.
비비지 못했다.
아니, 상대 둠피는 뛰어다니는데 우리 둠피는 좀 컹스요.
하하.
어허, 서열 정리 당했어, 이 와중에.
오, 계속 잘려. 오.
야, 버려, 버려.
버려 버려 버려. 죽어 그냥 죽어. 막아 막아. 팀으로 만나지 않게 해야겠다. 무슨.
최고의 플레이.
You always, always leave me. Why do I, baby, why do I love the touch but never love the feeling? Why do I, baby, why do I? Why do I, baby, why do I? Why do I, baby, why do I love the touch but never love the feeling?